특히 식습관 관리가 중요한 대장암. 지금까지도 건강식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갖은 채소를 이용해 특별한 요리를 할 예정. 거기에 핵심 재료인 파바빈도 빠질 수 없죠.
파바빈이에요. 제 건강 비결 중 하나는요, 파바빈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서 먹고 있어요. 일반 콩처럼 콩밥을 해먹기도 하고요. 파바빈을 갈아서 콩물로 만들어서 입맛 없을 때는요, 시원한 콩국수로 먹기도 해요.
평소 즐겨 먹는 파바빈 요리를 소개하겠다는 옥주 씨.
오늘은 파바빈을 불려서 현미밥과 갖은 채소와 볶아서 볶음밥을 만들 거고요. 남은 파바빈으로 샐러드에 얹어서 파바빈으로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파바빈 볶음밥에서 중요한 건 당 지수가 높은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넣는 것. 건강을 위해 그녀가 선택한 특별 레시피입니다.
남들보다 간을 적게 하고요. 과하게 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포만감에 좋은 식재료를 활용하고 있어요.
맛과 영양은 기본, 양은 푸짐하면서도 열량은 낮춘 마음마저 든든해지는 옥주 씨의 위대한 식탁이 완성됐습니다. 매일 꼭 챙긴다는 파바빈으로 만든 음료도 빠질 수 없죠. 꾸준한 관리를 통해 찾아온 많은 변화. 그녀가 식단 관리를 이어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암이 완치됐지만요, 치료 과정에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어, 이때 관리를 못하면 암이 재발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요. 특히 식단을 통해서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무엇보다 식습관 관리가 중요한 대장암. 과연 옥주 씨의 식단에 문제는 없는 걸까요?
대장암은 특히 식습관과 밀접한 관계를 갖는데요. 대장암 치료나 수술을 받았던 사람의 경우 건강한 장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에 맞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붉은색 육류 섭취를 줄이고 녹색 채소나 콩류와 같은 섬유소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파바빈 속 성분에 주목했다는 그녀.
어떤 식재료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를 공부했어요. 알아보니까요, 파바빈이 항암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이로운 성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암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혈관 건강이 안 좋았었는데 파바빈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있어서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관리한 결과 지금까지 재발 없이 잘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파바빈 속 주요 성분 중 아피게닌은 세포 사멸을 유도하고 세포 생성 주기를 조절함으로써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아피게닌은 암세포의 운동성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도 확인됐는데, 최근 암세포의 면역 반응에도 영향을 미쳐 항암 활성을 가진 것이 연구 결과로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파바빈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카테킨은 다양한 식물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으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입니다. 파바빈에는 이 카테킨 성분이 풍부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파바빈 속 카테킨이 혈장 지질 개선과 항산화 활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동맥 확장과 지방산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